만일 너희에게 이 겨자씨 하나일 만한 믿음이 있었더라면, 이렇게 말씀하신 뜻은 무엇일까요? 겨자씨만한 믿음이 있다, 없다? 없다. 여러분, 여기서 우리는 의아해해야 합니다. 아니, 제자들이 자기 생업까지 버리고 자기 가족까지 다 버리고 예수님을 쫓아다닌 지가 얼만데 설마 이 겨자씨만한 믿음도 없다고? 아, 예수님 해도 너무하신 것 아니야? 여러분, 이런 생각 드실 수 있어요. 여러분, 이 겨자씨만한 믿음이 의미하는 바를 깊이 한번 생각해 봐야 합니다. 겨자씨는 아무리 작아도 생명이 그 안에 들어있습니다. 작은 씨지만 땅에 심겨져서 일정 시간이 지나면 싹을 틔우고 잎이 나고 열매를 맺는 생명을 가진 것이 이 겨자씨, 식물의 씨의 본질입니다. 자, 그렇더라고 하면 예수님의 말씀은 이런 겁니다. 믿음의 많고 적음이 문제가 아니다. 너희 안에 이 겨자씨만한 믿음, 작아 보일지라도 생명력 있는 믿음, 살아 숨쉬는 믿음, 그 믿음이 있다라고 하면은 이 뽕나무더러 들려 바다에 던져지라고 해도 그대로 될 것이다. 너희는 교회에서 직분이 높고 목사되고 장로되고 집사되면은 믿음이 좋은 줄 알지만 목사가 믿음이 더 커서 예수님의 말씀을 다 지켜 행할 걸로 착각하고 살아가지만 아니다. 형식적인 믿음, 죽은 믿음, 교회만 들락날락거리고 지식으로 성경적 머리만 채우는 그런 믿음 갖고는 아무 능력도 발휘할 수가 없다. 여러분, 이 땅 한국교회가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회복할까 고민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. 이게 정답입니다. 이게 해답입니다. 목사가 목사다운 삶을 살아갈 때 겉으로만 허울뿐인 바리새인 같은 이런 껍데기 신앙이 아니라 작은 믿음이라고 할지언정 살아 숨쉬는 생명력 있는 믿음, 말씀이 심겨졌을 때 그 말씀대로 살아내려고 하는 애씀, 노력, 분투가 있는 그 믿음, 그 믿음을 우리가 다 소유한다라고 말하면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이 놀라운 회복과 치유, 부흥의 역사, 그리고 여러분들 기도에 응답해 주시는 역사, 우리 삶이 변화되는 역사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지 않으시겠습니까?